식품의약품안전처 식생활안전과 구영희 연구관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가정과 학교 등을 중심으로 어린이들의 올바른 식생활 실천 의지를 높이기 위하여 제7회 어린이 식생활 안전 포스터 공모전을 오늘 3월 23일부터 4월 17일까지 전국 초등학생과 중학생을 대상으로 개최합니다. 공모 주제는 간식 구매 시 어린이 기호식품 품질인증 제품 확인, 당류 섭취 줄이기 실천, 비만 예방을 위해 고열량 저영식품 섭취 줄이기, 식품 구매 시 영양표시 확인, 어린이 카페인 섭취 주의, 학교 주변 불량식품 섭취 주의, 올바른 식생활 실천 등입니다. 공모에 참가하고자 하는 학생은 식약처 홈페이지에서 참가 신청서를 내려받아 포스터와 함께 참가 신청서를 우편으로 식약처에 제출하면 됩니다. 식약처는 이번 공모전을 통해 어린이들이 올바른 식생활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실천을 다짐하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